미소가 아름다운 보석 같은 미보치과 공윤수 원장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난 주간 필리핀을 다녀오고 필리핀을 다녀온 소식들을 전해드렸습니다. 지난 주간 지내면서 처음 설립된 97년, 2017년도 그 8년의 시간들을 돌아보면서 구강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관한 내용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한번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필리핀의 병원을 설립한 지가 처음 시작한 지가 2013년부터 시작을 해서 캄보디아 그리고 가나에 이르기까지 지금까지 이제 그런 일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지속적으로 해마다 방문을 하면서 진료를 하고 지속적인 관리가 되고 있는 필리핀 판디 지역의 베데스다 의료센터가 어떻게 변화한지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과 한번 오늘은 나눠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해 2017년도에 저희들이 그곳에 갔을 때의 기본적인 상태입니다. 정말 거의 대부분의 아이들, 어른들이 충치가 여럿 있는, 거의 다발성으로 있는 충치, 그리고 잇몸에 이렇게 손만 갖다 대도 피가 흐르고 치주염이 굉장히 심한 형태, 스케일링은 거의 경험하지를 않고 거의 하지 않는 그런 상태, 그리고 아이들이 어차피 또 아파도 돈이 없기 때문에 치과를 방문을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하는 그러한 상태에 있다 보니까 밥을 먹거나 할 때 아파서 먹기가 힘든 상태. 그러다 보니 결국은 먹을 것도 없는 데다가 먹기가 힘든 상태가 되면 영양 상태가 굉장히 불량한 그런 상태가 되는 거고, 결국은 통증을 참다 참다 어느 정도 돈이 준비가 되면 치아를 발치하는 그런 상태가 되어 있었습니다. 기본 우리 구강 내의 사진을 그냥 촬영한 건데요. 여기 있는 요 사진이 뭔 것 같습니까? 이게 결국 치석입니다. 이렇게 돌처럼 전체적으로 굳어져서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치석들이 확 배어져 있고요. 어린애들인데도 결국은 어금니 쪽에는 치아가 하나도 없는 그런 상태, 그렇게 되어집니다.
결국은 지속적으로 치과가 운영이 되어지면서 평소에는 필리핀 현지인 의사가 와서 지속적으로 진료를 해주고 있고 관리를 하고 있는 상태. 그러다 보니까 처음 상태와 지금의 상태들 굉장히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통계로 내기까지는 힘들지만 정말로 거의 반대가 되는 형태로 7, 80%의 충치가 있던 환자들이 20, 30% 정도의 충치가 줄어드는 그런 상태로 되어져 있고, 하나씩 충치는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치아를 치료하면서 쓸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결국은 심한 치주염들이 거의 많이 이렇게 좋아진 상태. 구체적으로 이제 양치를 자주 하게 이제 하는데요. 방과후 학교라든지, 그 다음에 학교 교회에서 행사를 할 때라든지, 또 어린이집이라든지 이런 곳에 오는 아이들을 꾸준하게 양치를 시키는 일을 하고 있고요. 그 아이들이 하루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는 최소한 양치를 하고, 그리고 치약 칫솔 세트들을 각 가정에 보급하는 일들을 해서 그걸로 통해서 집에서도 양치를 하는 형태로 만들어지는 거죠. 작년 3년 전부터 책을 판매한 거랑 구강용품을 판매한 수익금을 보내는 일들을 해서 한 가정에 한 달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치약 칫솔을 공급을 하고 지속적으로 교체해주는, 칫솔이 마모가 되게 되면 다시 교체해주고 이런 일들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팀이 가게 되면, 그리고 치과 위생교육을 적극적으로 참여를 시켜서 양치를 하게 하고 선물을 주고, 그리고 현지 우리 팀들을 교육을 시켜서 양치를 하는 연습을 시키는 그런 일들을 지속적으로 감당하고 있습니다. 거의 스케일링은 해볼 수 있는 경험이 없는데 갈 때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지속적으로 스케일링을 해주면서 관리를 해주는 그런 형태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실제로 많이 아파서 식사를 하지 못하는 그런 형태는 거의 많이 줄어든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결국은 한 번의 진료는 통증을 줄여주고, 그렇지만 결국은 지속적인 만남이 삶을 바꾸어주는 것들을 직접 볼 수가 있습니다. 양치질 교육과 구강용품 지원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매해 주시는 미보 포르테 치약, 미보 포르테 1450 치약, 그리고 우리 칫솔을 구매해 주시는 그 수익을 이곳에 보내서 지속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옆에 보이는 여기는 우리 어린이집 아이들 그 칫솔 보관함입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와서 양치하고 체크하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데요. 이 장면은 저희들이 이번에 가서 위생교육 시키는 그 장면입니다. 양치질 교육과 구강용품 지원은 원래는 아프리카 케냐까지 넓혔습니다. 우리 선교사님 통해서 아이들에게 위생교육을 시키고 보내는 그런 일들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치교육을 시키고 우리 사모님, 선교사님과 우리 아이 해서 같이 이렇게 해서 현지인들을 교육하는 모습이고요. 수질 개선을 위해서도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그리고 양치를 통해서 위생교육을 시켜나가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한 번의 진료는 통증을 줄여주지만 지속적인 만남과 교육은 삶을 바꾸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교육의 힘이 인생이 결국은 달라지는데 치료보다 더 큰 힘은 교육입니다. 양치법을 정착시키는 것, 그리고 교육으로서 위생감각을 올려주는 것, 아이들이 서로의 양치 습관을 체크하는 문화를 형성하는 것, 학교 내에서도 우리 아이들, 우리 교회에 온 아이들이 많이 변했다는 이런 피드백들이 있습니다. 결국 교육은 지식을 주는 게 아니라 아이들에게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입니다. 장비와 환경 변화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들은 치과를 개원해서 치과 체어가 세대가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관리를 하고, 그리고 이동식 장비 수리라든지 그리고 사용을 교육하면서 나가서도 진료해주는 일, 현지 보건 인력을 훈련시켜서 그들에게 직접 양치를 가르치는 일, 그리고 응급치과 진료를 가능하게 하는 그리고 마을 내 구강관리센터를 운영하는 기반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치과의사 하나가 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 의료가 자립할 수 있는 시스템들을 만들어주는 것이 결국은 목표입니다. 우리가 만난 이웃들의 변화는 결국은 아픔에서 당당함으로 웃을 수 있고 편하게 먹을 수 있는 형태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학교도 결국은 결석들 덜하고 결국은 아이들이 자신감이 생겨져서 결국 가게 되면 아이들의 꿈이 달라집니다. 그렇게 치료를 해줄 수 있고 도와줄 수 있는 의사가 되고 싶고 선생님이 되고 싶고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이 되고 싶은 그런 식의 비전을 가질 수 있게 변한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중요한 그런 일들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교육과 나눔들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대학을 정상적인 대학, 치대, 의대, 교육대, 여러 신학대 등 정상적으로 신학 이상, 4년제 대학 이상 보내는 아이들이 지금 12명을 교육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직업훈련, 그 다음에 신학 그런 일들을 하는 아이들까지 해서 총 거의 40여 명을 지금 현재 장학회를 만들어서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아이들에게 가서 1년간 모아진 장학금을 전달을 했습니다. 우리 선교사님, 그리고 오른쪽에 계시는 분은 우리 인천 백병원, 그리고 강화도 BH병원 성수의료재단 이사장님이신 우리 백성호 원장님 되시고 저와 같이 전달했고요. 밑에 사진은 우리 지금 치대 5학년 다니고 있는 헤이젤이라는 우리 학생입니다. 앞으로 이 아이가 내년 후년 초에 졸업을 하게 되면 이 아이를 통해서 치과가 정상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 아이를 중학교 때부터 장학금을 지급해서 지금까지 잘 성장을 했습니다. 2026년도 목표, 단순하게 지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속 가능한 변화를 기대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건강 및 치위생교육 프로그램을 강화하고 현지 치과 스태프들을 훈련하고 칫솔 치약 지속적인 공급 체계를 구축하고 정기 장학 프로그램을 확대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장학금은 결국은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마음들이 모여서 많은 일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한 번의 진료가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힘을 만드는 것, 그것이 진짜 변화입니다. 삶이 변화하고 인생이 평생이 변화하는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함께 참여하는 방법입니다. 직접 참여하셔서 매년 정기 봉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칫솔, 치약, 교육물품을 기부하실 수 있고요. 한 아이 한 명 정기 장학을 후원하실 수 있고, 애들 먹이는 것, 영양 공급을 위해서 먹이는 한 끼 식사 1,000원, 한 달 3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정기적으로 후원할 수가 있고, 그리고 장학금도 후원하실 수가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시청해 주시고 또 공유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것만 해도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치사몰 들어가셔서 구강용품을 구매해 주시면 한 가정에 한 번 구매 시 한 가정에 한 달간 사용할 수 있는 치약 칫솔을 보내게 됩니다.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꾸준한 방문이 치통을 미래로 바꾼다, 이렇게 표현했고요. 결국은 아까도 보셨다시피 지속적인 진료와 교육으로 충치나 치주염이 절반 이하로 완전히 감소를 하게 됩니다. 교육은 치료보다 굉장히 오래 남습니다. 결국은 자신감, 태도 변화, 건강, 행동까지 바뀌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라는 공동체가 변화의 기반이 됩니다. 치과 장비 수리, 현지 의료인 교육, 그리고 주거 환경 개선을 통해서 단순 치료를 넘어서 지역 스스로 치과 의료 위생을 유지할 수 있는 환경으로 변화시켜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깜짝 퀴즈 한번 풀어보시죠. 함께 해주신 분들 오늘 인사 나눌까요? 우리 강영민 시장님 좋은 아침입니다. 고맙습니다. 용진 대표님 판디 8년간의 이야기를 오늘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명호 목사님 좋은 아침입니다. 서울에는 아침에 비가 제법 오고 있습니다. 어려운 지역 수없이 많은데 그곳은 복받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로 여러 군데 한국에도 어려운 곳 많고요. 여러 군데들 많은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저희들이 그쪽 지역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그 중에서도 특별히 더 많이 열악한 지역이라서 선택을 했고요. 거기는 의료기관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또 어려운 지역이라도 어느 정도 움직여지면 보통은 뭐 의료기관들이 있는데 이쪽 지역은 거의 없는 지역, 먼 지역에 병원이 있기 때문에 그쪽을 선택해서 지금까지 집중하고 있습니다. 영진 대표님 꾸준한 방문, 교육 변화, 네, 아이들의 기본적인 하루의 일상이 변하고 평생의 삶이 변하는 그러한 진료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예, 아이들의 양치 습관이 개선이 되었고요. 지역 치과 장비 유지 관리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동 치통이 감소되었고요. 충치와 치주질환 즉시 완결 종결, 예, 이거는 어렵습니다. 지속적으로 감당이 되어져야 되고 지속적으로 병원으로 성장을 해서 아이들을 돌봐줄 수 있는 형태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헤이젤이 졸업하는 그리고 병원을 운영할 수 있는 시점이 되면 법인으로 변경을 해서 정식 병원으로 옮겨질 거고, 기본적인 수익으로 직원들 급여 정도로 개선을 하고 그 이외에는 나누는 일로 움직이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무료 진료이기 때문에 매달 의료비들을 지원을 해야 지금 현재 돌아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관련돼 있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처음 만난 그날엔 아픈 미소가 많았지만
유호성 같이 나누시죠.
작은 치료가 큰 미래가 되었어요.
양치 배우던 그 아이.
지금은 친구에게 웃음을 나누고 한 사람의 변화가 세상을 비춰요. 함께 할 때 우리는 더 큰 기적을 만들어요.
네, 정규석 대표님 반갑습니다.
미보치과와 함께해요.
고맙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한 내용들 꼭 보시고 또 한 번 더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미보치과 올라가고요. 그리고 치아로 전하는 사랑 페이스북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에도 올라가고요. 오늘 말씀드렸던 우리 구강용품들 치산몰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수익들이 필요한 곳에 전해져서 그분들에게 한 번의 어떤 고통이나 아픔을 없이 해주는 정도가 아니고 일평생을 바꿔지는, 삶이 바뀌는 그러한 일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서울에도 이제 비가 오고 있습니다. 춘천도 비가 오네요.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한 주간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여러분들 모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